서포 유저가 아니네 너는? 뭐야 쟤네? 저 뭐야? 바루스 서포심? 아 제발 이대로만 시작하자. 아, 시작만 하자. 이대로 시작하면 이겨. 아 게이득 씨발. 아 이겨보자 제발. 나도 이번 판은 좀 스무스하게 이겨보자. 가봅시다.
미니언 생성까지
야씨. 네이스 네이스. 아, 어? 응?
문제 없어.
야, 빼, 너. 아유, 씨. 내가 평큐를 날린다면 땄지?
되었습니다.
따기만 하면 된 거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게이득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게이득 봤어. 아, 딱 졸아있네. 오! CS를 네가 먹어? 어, 좋아, 좋아. 그런 거 좋아. 네가 먹어야지. 빡침 네가 먹어야지. 좀만 더 그렇게 해줘. CS에 Q 써줘, 신드라야. 써주세요.
수랑.
기모찌하게 써주세요. 아, 좀 굉장히 살이시네. 속박이 날아가셨는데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속박 그렇게 함부로 쓰면 안 되는데. 아, 그거 잘 안 맞네. 바짝 쫄아 있구나, 너 아주 그냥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.
아주 씹 쫄았어 그냥. 이거나 먹어 이 새끼야. 이거나 먹으라고 임마. 아, 마 너무 맛있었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큰일 났다.
아, 너무 맛있어요. 오, 안 돼, 임마. 임마.
위험해 보이는 눈인걸? 마음에 들어.
<laughs> 아, 너무 기분 좋아, 그냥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쉽지 않아. 나 이렇게 쉬운 남자가 아니에요.
다음 순서는?
아우, 좋아. 집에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드라가, 신드라 저 위에 안 갔네? 블랭, 서포니즈 아니지 않음?
잘난 체하지 마.
아, 센스가 좋다, 너. 이렇게 칭찬 한번 해줘야 돼. 그래야 또 기분 좋아가지고 또 열심히 한다고. 칭찬이 고래 춤추게 하니까 칭찬 좀 해주자. 아.
왠지 잘 될 것 같아.
깜짝 놀란 거 봐, 그냥 귀여워. 아, 까비. 아, 칭찬이 부작용인가요? 아, 아프지?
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.
따끔할 거야. <laughs> 블랭이 W만 키면 그냥 무서워가지고 그냥 귀여워.
문제 없어.
그럼 내 앞에 서면 귀여워지는 게 당연하긴 해. 어. 너무 부끄러워하지 말고. 너 이렇게 Q잘 맞으면 너 대가리 터져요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그럼 안 돼. 이렇게 한번 와담 깔아주고. 리신이 아까 내가 킬 먹어서 빡쳐가지고 bottom을 썼단 말이야. 하나, 둘, 이모치 데스네.
위험해 보이는
<laughs> 안 되지? 어우, 집 가려다가 끄는 거 괜찮은데, 블랭? 아주 느낌 좋아, 너. 너 괜찮아. 어, 뭐야, 뭐야.
다음 순서는?
죽어, 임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너 도와주러 왔으면 죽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. 안 되는 라인 억지로 파지 마.
난 먼저 쏘지.
뭐 와달라고 찡찡댔어? 그런 거야?
안 돼, 안 돼. 그래도 안 돼. 나한테 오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재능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나 언제 5kill 먹었냐? 어우씨. 중요한 사람이 되어버렸구만. 어? 안 맞을 건데. 너는 맞아야지. 안 맞을 건데.
왠지
아프지? 난 1코야, 임마. 너 이제 CS 먹으러 나올 때쯤에 무조건 Q 맞아야 된다? 무조건 라인 프리징해.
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?
죽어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죽여.
더블
아, 좀 위험하다, 이건. 아, 잘 싸운데, 진짜. 집에 가. 불안하니까. 어. 신드라가 여기 숨어있을 수도 있다고. 이 더러운 자식. 얘는 왜 이렇게 탱이야? 정글이 좀 좋아서. 오!
당했습니다.
아하, 이블린. 실수를 해버리네?
처치했습니다.
이거나 먹어, 임마. 니 Q보다 내 Q가 더 아파, 임마. 어, 어. 아! 아, 씨, 이건 실수했다. 아, 이거 스턴 피하고 딱 때릴라 했는데. 아, 근데 신드라 들어갔네? 저거, 근데 블랭이 너무 돌아다닌다. 이거 그냥 bottom 빨리 밀지. 저거, 근데 가서 키워주면 뭐, 좋긴 하지. 예. 뭐 나쁠 건 없지. 굴리는 거니까 저것도, 나름.
왠지 잘
그 굴릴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 누구야? 바로 AD carry. AD 덕분이지. AD가 못하면 저런 것도 못해. 알았어. 빨리 좀 와. 나 힘들어, 진짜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혼자는 에바잖아. 이거 뭐 시즌 2, 3도 아니고.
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?
2대1은 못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에? 개오반데? 왜 또 화가 났어? 왜? 아, 얘 top laner라고 하는 거 화가 잔뜩? 야, 그렇게 뭐 화낼 상황은 아니야. 왜 이렇게 지려고 게임을 해?
아이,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.
뭘 잘 알고
진정하자, 일단. 진정해, 일단. 게임 진 거 아니야. 진정해. 아직 할 수 있어. 내가 미안해, 내가. 내가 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다.
되었습니다.
아, 빡세긴 하다. 아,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, 얘. 그 애들이 좀 유쾌해서 다행이다. 어, 빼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어, 유충 괜찮네, 이거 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깨버리네, 이거? 괜찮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 화내지 마, 블랭아. 너 그냥 가만히 있어, 조용히 해. 아, 이거 잘한다고 칭찬해주니까 얘가 기가 살아가지고. 오, 잠깐만. 나 집 갈게. 왕자님은 집 가야지. 아, 왜 그래, 얘.
왠지 같은데?
아이, 그러지 마. 이게 애기로 살짝 부려줘야 돼. 내가 혼자 있다가 죽어서 그래. 미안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?
내가 미안한 거야. 괜찮아, 괜찮아. 집 가지 마, 이 개새끼야. 어디 갈라 그래. 팀이 아닌 사람한테는 화내도 되죠?
내 창에 불을 내뿜는
항상 화는 팀이 아닌 사람한테 내야 돼. 아파, 무서워. 개새끼, 일로 와. 너 나 집 못 간다 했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이건? 야수와? 오, 물건이 있어? 아, 이거 그건가 보다. 야만의 몽둥이 그 느낌이네.
다음
와, 씨발, 몽둥이가 돌아왔어? 바로 불방망이로 그냥, 어?
아군이
아, 이러면 안 된다. 이러면 안 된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잘 가, 임마, 어딜.
처치했습니다.
어? 이 새끼야, 뒤질라고. 너 나한테 맞던 애였잖아. 왜 그래? 왜 겁도 없이. 왜 그러실까?
선생님, 뭐 도망치시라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 그러다 죽어 임마 진짜로. 어, 뭐야. 아, 왜 지가 살았는데 돌아오네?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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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 이 개새끼야.
더블 킬.
어, 블랭 잘하긴 해 진짜. 블랭 잘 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블리나 너 그럼 또 블랭이 화난다니까? 아, 이 새끼 지금 그거를 모르면 안 되는데? 화 낼 텐데 분명히. 나 주는 거야? 너 먹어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왠지 안 주면 화낼 것 같아. 오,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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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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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분위기 좋아. 아, 좋아. 분위기 아주 좋아.
제압되었습니다.
이대로만 가자, 이대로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. 이거 뭐 신템 연구든 뭐 개든 나발이든 이거 그냥 미포하면 되겠는데?
다음 순서는
아, 이 상대가 너무 못해서 그런가? 아, 이 씨발. 이 실험이 안 되잖아, 이러면. 가, 임마, 그냥. 따봉이나 받고. 질척거리고 있어, 짜증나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뭐로 바뀌었어? 아, 이건 그대로네? 자, 그럼 추천이 없어? 이건 뭐야? 아니, 아, 잠시만요. 저 이거, 뭐야? 기회는 뭐야? 아, 일단 몰라, 일단 가.
하지 마.
뭐야? 8초 동안 챔피언과 전투를 벌이지 않으면 물리 관통력이 7 증가합니다. 이 물리 관통력은 증가... 아, 씨발, 머리 아파. 아, 뭐, 정말 길게 나냐?
가서
세 줄 요약 모름? 잘 가고. 어. 너 빡쳤구나.
입니다.
빡칠만 하지, 뭐. 5데스, 6데스 박았으면.
안 되는 거 알았잖아. 그냥 비키자 좀. 아우, 좀 비키면 안 되겠니? 너 좀 아프다 근데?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아, 왜 아프지 근데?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지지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인정. 인정입니다. 그렇게 화내면 안 돼. 어? 화내면 될 것도 안 된다니까, 진짜로. 이 또, 원딜 기본 소양. 팀원들 다 독이기. 어? 이런 거 해줘야 돼, 이런 것도. 이런 것도 필요해. 내가 안 했으면 아마 얘 지금 서른 떴어. 이런 덕목. 잠깐, 너네 싸웠지, 근데. 야, 너도 못했어. 누가 누굴 뭐? 부모님들을 쳐. 버스. 아, 맞다. 니 버스. 니 버스 바뀌남. 달더라. 포근하다, 버스. 어? 너무 달달하다. 그렇게 못하면 져야지. 부모 드립은 왜 해? 나빴어, 아주. 보고, 걸어도 됨. 가보자고. 어. 화나서 주체 안 되죠? 빡치죠? 말하면 할수록 손해죠? 나 기분 좋은데? 부들부들하니. 많이 화났넹? 화 많이 났넹? 유 점수 너무 달아. 어, 이러고 가. 이러고 가. 개새끼. 응? 야, 졌으면 그냥 그대로 해야지. 왜 상대 막 이렇게 패드립 치고 그래. 그러면 안 돼. 야, 사람이 화를 저렇게 내면 안 돼. 응.
응? 화는 내야 될 때가 있는 법이야. 첫 번째, 서폿이 세나 했을 때. 두 번째, 서폿이 애쉬 했을 때. 세 번째, 서폿이 잔나 했을 때. 네 번째, 서폿이 샤코 했을 때. 다섯 번째, 서폿이 신드라 했을 때. 이럴 때만 화내는 거야. 그 외에는 화내면 안 돼.